반갑습니다. 함묵나 이십팔 일 창세기 이십팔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지난 영상 이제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잘 들렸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이십칠 장에는 우리가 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그 가족의 이야기의 단절, 그 잘못된 사랑이 찾아오는 그 결과가 이제 어떠했는지를 오늘 이십팔 장에 이제 계속해서 야곱의 삶에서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삭의 사십삼 년에 잃어버린 삶, 야곱은 몇 년일까요? 이십 년에 잃어버린 삶을 이제 살게 되는 삶이 지금 앞으로의 여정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부모와 생 이별하는 그 상황들, 그것이 아버지를 속이고 인간의 욕심을 채우려고 했던 야곱의 인생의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지만은 그 죄의 결과는 남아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노래가 있는데 그 마지막 뮤비 부분에 일곱 시가 되면 난 어김없이 일어난다. 양치를 하고 샤워를 한다. 바뀌는 건 없다. 이별이란 그런 것이다. 라고 얘기가 마무리 이렇게 뮤직비디오에 끝나요. 야곱 그의 인생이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상황. 마치 어김없이 도망해야 되기 때문에 일어나고 양치하고 샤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에는 바뀌는 것이 없는 그 이별, 엄마와의 특별히 생이별이 그에게는 많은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십팔 장 일 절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삭이, 아빠 이삭이 야곱을 불러서 축복을 합니다. 축복을 야곱은 두 번이나 받게 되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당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까요? 이것 또한도 엄마의 계책이고 엄마가 꾸민 일입니다. 왜? 리브가가 차마 이삭에게 얘기하지 못하는 거죠. 큰아들이 작은 아들을 죽일 거라는 말을 차마 못합니다. 왜? 그러면서 얘기하죠. 두 아들을 어떻게 동시에 잃을까 하면서 이삭에게 얘기하는 거죠. 첫째 큰 며느리를 보니까, 헷사람의 그 며느리였으니까 그 사람을 보니까 야곱과 이삭이 근심이 되었고, 그리고 그들의 삶에 이 큰 며느리가 큰 비중을 차지하지 못하게 되니까 리브가가 자신의 고향으로 가게끔 해가지고 야곱에게, 아, 이삭에게 야곱을 불러서 그곳으로 가게끔 이야기해달라고 이제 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곱이 평생 불러보지도 않았을 그 야곱을 불러서 다시금 축복하고 밧단 아람으로 보내서 외삼촌 라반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상황이 이제 진행되는 것이 어떤 거냐면은 에서의 분노가 그 축복 아닌 축복, 우리가 읽어도 저주 같은 마지막 그 사십 절의 상황 보면은 다시금 아빠의 그 축복을 통하여서 이, 어, 에서의 입장에선 저주지만은 아빠의 그 축복을 통하여서 너는 동생을 섬길 거다라는 그 상황을 들었을 때에 에서가 화가 치밀어 올랐고 그 화는 언제까지? 이십 년까지 나아갔던 거죠. 그래서 이게 원문적으로 보면은 이 분노가 언제까지 일어나냐면은 자신의 받은 복을 염두에 마음속 깊이 지금 새긴 것이 지금 에서의 분노라는 거죠. 근데 에스더, 아, 에스더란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라고 얘기하면서 이십칠 절에 그것이 마귀에게 틈을 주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여나 화가 나는 일이 있더라도 언제까지? 해가 지기 전까지는 그 사람과 풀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마귀에게 틈을 주는 인생이라는 거죠. 결론은 그 이십 년의 에서의 삶은 마귀와 함께하는 삶이었다는 겁니다. 대화가 그 단절되는 그 상황에 아빠는 축복하고 그리고 당부합니다. 어떤 것을 당부했을까요? 세 가지입니다. 가나안 사람의 딸 중에서 즉 니네 형처럼 아내를 맞이하지 말아라. 두 번째는 일어나서 밧단 아람에 가서 외삼촌의 딸과 함께 결혼해라. 세 번째 당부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내게 거류하는 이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는 잊어버렸던 브엘세바의 추억을 기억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다시금 이 상황들 가운데에 찾아가는 것입니다. 비록 그의 인생은 사십삼 년을 통째로 날아갔지만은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을 알려줄 때 다시금 그가 만났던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다시금 보여주는 상황으로 나아갑니다. 야곱의 그의 생에 아직 결혼 안 한 그의 나이는 대략 칠십칠 세로 보통 얘기하고 있습니다. 칠십칠 세 만에 처음으로 엄마의 치마폭을 떠나는 그의 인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단어 말하지 못했지만은 여행하고 도망하다입니다. 그의 인생에는 여행 아닌 여행과 이 도망하다가 끊임없이 찾아가는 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여행길, 도망자의 길은 팔천 킬로미터나, 아, 팔천, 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그 상황 가운데 그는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어느 한날 루스 땅에 해가 져서 그는 누웠습니다. 늘 해왔듯이 그는 잠을 청합니다. 힘든 잠을 청하면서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의 여정은 아까 얘기했던 그의 인생, 일곱 시가 일어나면 난 어김없이 일어나고 양치하고 샤워해도 이별은 늘 그런 거다 라는 그의 인생에 엄마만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여태껏 모르는 그의 삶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잊어버렸던 삶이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에 대한 그 추억이 없고 계속해서 그러한 삶으로 나아갔다가 그는 베델에서 아주 신기한 체험을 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쭉 내려와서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 환상들을 이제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 즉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상황, 그 루스 땅이 그래서 베델로 바뀌는데, 이 삼구이칠 성경연구원의 어, 세 번, 세 번째 테마가 지금 잘 적혀 있으니까 지금 사진을 띄우니까 잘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표 잘 보셨나요? 세 번째 테마 뭐라고요? 베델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아브라함에 나타났듯 또한 이삭에게 나타났듯 그렇게 그는 또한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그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언약이 이제 야곱을 이끌어 갑니다. 또한 자신이 고백했던 그 베델의 상황으로 하나님께 나중에 또한 이끌어 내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내 언약으로 계속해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꾸게 하려는 하나님의 큰 의도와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서두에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 이라는 노래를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뮤비 마지막에 나왔던 그의 일상, 이별의 일상, 그 추억을 안 하려고 해도 추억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들, 엄마의 비록 추억. 그래 가사 일부분이 이렇게 나옵니다. 구멍난 가슴에 우리의 추억이 흘러 잡아보려고 해도 가슴을 막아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심장이 멈춰도 이렇게 아플 것 같진 않아. 어떻게 좀 해줘. 날 좀 치료해줘. 이러다가 내 가슴 다 망가져. 구멍난 가슴.
야곱의 그의 구멍난 가슴에 추억이 흘러나오는 그 추억. 누구의 추억이라고요? 엄마와의 추억. 그리고 다시금 돌아가고 싶었던 그의 추억. 왜 이렇게까지 망가져야 했던 그의 상황들을 계속해서 그는 되짚고 또한 되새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되새겼던 그의 말 한마디가 있습니다. 아버지 한마디. 아버지가 말한 전능한 하나님 엘샤다이는 과연 무엇일까? 그는 누구실까? 그러면서 그는 계속해서 도망자의 인생으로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그 베델에서 루스 땅에서 만나주신 거죠. 어떻게? 하나님으로 또한 여호와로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와로 만나고 초월하신 그 하나님을 둘 다 만나니까 하나님께서 치료약을 주십니다. 십오, 십칠, 십팔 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십칠 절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베델을 선포하죠. 십팔 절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서는 치료약을 주시고 또한 그 치료약을 야곱은 다 먹고 또한 어떻게 됐나요? 그는 퇴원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인생은 비록 잘못된 추억들이 흘러나오고는 그 구멍난 가슴이지만은 이제는 그 가슴에 구멍난 가슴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으로 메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는 누굴 만나야 되느냐? 하나님을 만날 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을 만나고 세상을 사랑해봤자 그 이별은 구멍난 가슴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구멍난 가슴에 하나님을 만나면은 그 구멍난 가슴에 하나님 이름이 채워지면은 그 구멍난 가슴이 메워지고 그는 퇴원할 수 있는 인생으로 바뀝니다. 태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하나님을 소개하겠죠. 예수님을 소개하겠죠. 성령님을 소개하겠죠. 이런 백신 먹어봤냐고. 혹시 코로나십구 이 상황 가운데 백신 한번 제대로 터져버리면은 모든 사람들이 그 백신을 향해 달려가겠죠. 그 인생의 영혼에, 우리는 영혼의 수송공인데 그 수송공으로서, 그리고 정신과 의사로서, 그 또한 상담자로서 그 구멍난 인생들에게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는 전해줘야 됩니다. 곽규성님의 기독교 미술 십자가와 사닥다리라는 그림을 우연치 않게 또 찾았습니다. 한번 그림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그 사닥다리, 끊어졌던 그 하나님의 관계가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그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임마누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십오 절의 그 하나님을 만나서 새 힘을 가지고 할라크하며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적용, 세상에 대한 추억으로 하나님 없이 살아서 총 맞은 것처럼 <laughs> 그 노래를 불렀던 내 인생이 어떻게 치료약을 먹고 회복되었는가라는 적용을 해서, 그래서 삼 일기는 야곱처럼 치료약 먹고 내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또 한번 적어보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십팔 장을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말씀을 또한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대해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총 맞은 것처럼 계속해서 세상을 사랑해봤자 그 세상을 사랑해서의 결과는 구멍난 가슴이고, 그 구멍난 가슴에 세상에 대한 추억이 흘러 나오지만 그것은 이별의 아픔이고 계속해서 그 아픔은 치료되지 못하는 아픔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난 인생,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인생, 또한 성령님을 경험한 임마누엘을 하신 그 인생들은 그 구멍난 인생이 메워지고 또한 메워짐으로 인하여서 퇴원되고 또한 퇴원됨으로 이 병원 좋다라고 소개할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바뀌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으로 바뀝니다. 하나님, 이 베델의 사건을 통하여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는 그 초석을 우리는 만나, 만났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에도 이러한 인생으로 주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뭐라고요? 안녕!